아, 개.
面白い。
질 거야? 태산이 질 거야? 딱 말해.
태산이 형.
씨발 던져?
태산이 형, 집중하자, 이기야.
아, 던진다.
뭐하노?
이기야는 뭐야? 너 일베가.
王者 階段をダメだ。
아, 씨발 던질래. 나 일베랑 게임 안 해.
交際は嫌だ。
너 일베가 딱 말해. 일베면 딱 말해. 나 일베면 게임 던질 거야. 개 씨발 나 일베 혐오증은 있어. 일베야 뭐야?
リバウンド桜木。
딱 말해. 어, 미안해 미안해. 아, 장난이야 장난.
俺が 階段のリバウンダーだ。
형님 장난입니다. 형님.
打った瞬間
아, 개새끼야 던지자고.
빨리 던지자고.
나 던진다 나도.
안 던져? 왜 안 던져? 빨리 던지자니까.
아, 죄송합니다. 장난입니다 형님. 조심하겠습니다 형님.
屈辱。
아, 졌다 씨발. 졌어. 아, 씨발.
来い。
어, 졌어.
아, 이겨보자 형. 이겨줄게 내가.
交際は嫌だ。
나이스. 가보자 형들. 저 새끼 궁 있을 것 같은데 봐봐.
待 ちく たびれま したよ。
아니
아니, 백호 궁 어디다 팔았냐?
나 없지.
야, 뭐하노?
한 개 있어야. 아직 없지 지금 타이밍이.
しつこい。
아! 저 새끼도 던지네 개새끼들. 아, 졌어 이거 씨발.
勝負はこうでなくちゃいかん。
발랐어 발랐어 발랐어. 걱정하지마.
天才。
아니 씨발 저 니 안 맞고 왜 오는데 일로
乗 ってきたぞ。
와, 씨발, 백호 궁 실화냐?
비용신아. 아니 왜 안으로 들어오냐고 이 비용신아.
リバウンド桜木。
찌었어. 찌었다.
恐ろしいやつ。ナイス。
와, 이 새끼 수비 존나 못하네 근데.
야, 졌다. 담배 맞아.
天才爆発。
미안해 미안해. 할 수 있다 호장이 형. 가자. 내가 발라줄게. 형 뒤에 나 있다. 항상 잊지마. 형 뒤에 나 있어. 왜 이거 안 봐줘 태산이 형. 아, 나이스 태산이 형.